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문제점은 제가 적폐를 안 써서 게임이 너무 힘들다. 지공을 특화한다고 하시는데, 손만이님 거 좀 봐드릴게요. 팀 예쁘네. 독일의 뮌헨, 레버쿠젠까지. 아무래도 톱에 레반도프스키가 답답한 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이게 부캐가 오히려 90억이야. 이거 넓은 지역 해놔. 그나마 좀 괜찮아. 이거 수비 지원 빼시고. 여기 답답하게 해놓으셨네 좀 전체적으로. 답답하지 이렇게 놓으면. 차라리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물론 적폐를 안 쓰면 게임이 안 풀리는 건 맞는데 애초에 답답함을 좀 느끼시는 것 자체가 지금 보면 역습 침투 속공이 아예 안 된다고 하시거든. 근데 이렇게 놓으면 속공 돼요. 충분히. 충분히 돼, 충분히. 전술도 속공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충분한 속공이 되거든. 이런 느낌으로 쓰시고 전술은 이런 느낌으로 제 거랑 똑같이. 개인 전술을 조금 만져드렸어요. 지금 보면 개인 전술에다가 뒤에서 침투랑 넓은 지역으로 걸어놨거든. 이러면은 좀 지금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덜 답답할 거야. 원톱이 쭉쭉쭉 나가줘야 된다니까? 그래야 내가 크레스포를 쓰는 것도 순간적으로 크포가 침투를 해주잖아. 그러니까 수비 라인이 내려가게 해주기도 하고 크포한테 공격수가 수비수가 안 따라가면 바로 침투를 해버리고. 뭐야 지금 뭔 소리야. 자, 보여드리면 그러니까 레반 자체가 그렇게 침투를 막 많이 하는 느낌은 아니지. 물론 우리가 침투 잘하는 뭐 크포나 이런 애들에 비교해서는. 근데 주인분이 애초에 지금 윙어도 그렇고 침투를 안 걸어놓으니까 답답하지. 침투 잘하잖아 이거 뭐. 애초에 제가 뒤에서 침투하고 수비수 돌파 걸어놨잖아. 이제 침투 잘할 겁니다. 보세요. 딱 보세요. 저 Q 버튼 누르지 않아요. 레반 봐봐. 레반 바로 침투하는 거 봤어 방금? 그러니까 애초에 주인분이 침투를 안 걸어놨어 애들한테. 그러니까 답답한 거지. 차라리 4-2-3-1은 애초에 수비수들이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좀 윙어들을 올려줘야 돼. 자, 침투해주잖아. 쭉쭉쭉. 줘봐. 쭉쭉쭉 해주잖아. 방금 봤지? 내가 Q 버튼 누르지도 않았어요. 앞에 주고. 쭉쭉쭉 나가주잖아. 상대 수비 왜 이렇게 잘해.
쭉쭉쭉 나가주는 거 봤죠, 주인분? QS 딱 줘주고. 손흥민도 터치 억하니까. 지금 레반 봐봐. 존나 뛰는 거 보여? 레반 봐, 레반 봐, 이거 봐. 침투 잘해주잖아. 애초에 주인분이 레반의 뒤에서 침투를 걸어놓긴 했었는데 넓은 지역으로 걸어놔야 얘가 이렇게 넓은 지역으로 쭉쭉쭉 나가준단 말이야. 봤지? 그러니까 넓은 지역으로 난 걸어놓는 걸 좋아해. 그냥 뒤에서 침투뿐만 아니고. 윙어는 이렇게 QS로 침투 한 번씩 해주시고, 이러면은 이렇게 미드필더들 순간적으로 올라가주고, 그거 봐, 손흥민 올라가주고 다시 주고, 줄 데 없으면. 자, 레반 뛸 거야 이제. 레반 뛰잖아. 레반 뛴다. 스루 패스. 이거 봐. 크로스. 그러니까 이게 이거 봐. 그렇잖아. 애초에 침투를 안 걸어놔서 답답한 거였어, 주인분이. 침투를 걸어놨는데 답답하면 이해가 되는데 침투 자체를 지금 안 걸어놨으니까 전술에. 그러니까 답답한 거였거든. 지금 보면 애들이 쭉쭉쭉 나가주잖아. 자, 레반 보세요. 쭉쭉쭉 나가주고. 이거를 쓰세요, 차라리 지금. 이게 훨씬 나아요. 답답하다고 하셨는데 손흥민 프리킥골로 마무리할게요. 아, 골대. 봤지, 주인분. 이걸 쓰시는 거야. 제가 지금 팀전술, 개인전술 싹 다 만져놨거든? 이제 레반도 침투 많이 할 거고 윙어들도 쭉쭉쭉 나가줄 거야. 요거를 그대로 쓰세요, 주인분. 팀전술도 여기다가 요거 1번에 맞춰놨으니까 요거 그대로 쓰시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지금 아마 하셨던 것보다 훨씬 더 괜찮을 거예요. 훨씬 더. 물론 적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물론 답답할 수는 있는데 애초에 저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을 거야. 그렇게 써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